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오십사 강 후반부에 들어가겠습니다. 제 후반부 처음 단어는 tail입니다. Tail, T A I L. 저 tail 하는 거는 꼬리라는 뜻인데요. 예, 일본어로는 오라고 합니다. 오, 오. 이게 꼬리 미자입니다. 꼬리 미. 그 다음에 싯보, 싯보, 이것도 꼬리인데요. 어, 이 앞에 글자 이거 그죠? 이거 하나만 읽을 때는 시리, 시리라고 그래요. 시리. 시리 하는 게 엉덩이입니다. 엉덩이. 엉덩이라 하기도 하고 너무 궁둥이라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죠? 음, 시리. 이게 그 뜻입니다. 싯보 하면은 꼬리입니다. A tiger has a long tail. A tiger has a long tail. 그럼 호랑이는 긴 꼬리를 가지고 있다. 토라노 싯보와 나가이. 토라노 싯보와 나가이. 토라 하는 게 이게 호랑이죠. 이게 범호자입니다. 범호. 그래서 호랑이의 그 꼬리는 길다. 나가이. 나가이, 길다. 짧다는 미지카이. 그죠? 나가이, 긴 장자죠. 자, 그 다음은 bee입니다. Bee, B E E, bee 하는 게 벌입니다. 벌, 꿀벌. 저, 하치라고 했는데요. 이게 벌봉자입니다. 벌봉. 그래서 하치 하면은 벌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 미츠바치, 미츠바치, 미츠바치. 이 미치 하는 게 꿀이니까 꿀벌입니다. 그래서 꿀벌, 미츠바치. 이거를 그죠? 음, 요렇게 뒤에 법, 뒤에 글자를 먼저 해가지고 하치, 하치미츠, 하치미츠 이렇게 읽으면 이제 벌꿀이 되겠죠. 벌꿀. 그죠? 하치미츠, 하치미츠 하면은 벌꿀입니다. I was stung by a bee. I was stung by a bee. 그럼 나는 벌에 쏘였다. 그 sting이 원형이죠. Sting, sting, stung, stung. 쏘다. 우리 요 앞에서도 하면 돼요. 옛날에 그 무하메드 알리, 알리가 늘 했던 얘기가 벌같이 날아서, 아, 나비같이 날아서, 그죠? 나비같이 날아서 벌같이 쏘다. 그 기억나십니까? 음, fly, fly like a butterfly, fly like a butterfly.
나비같이 날아서 벌같이 쏘다. Sting. Sting like a bee. Fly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예, 무하마드 알리가 늘 했던 얘기죠. 나는 벌에 쏘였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私は蜂に刺された.私は蜂に刺された. 나는 벌에 쏘였다. 그 다음 queen bee, a queen bee 하면은 여왕벌입니다. 女王蜂입니다. 女王蜂, 여왕벌. A working bee, 일하는 벌, 일벌입니다. 일벌. 働き蜂, 働き蜂, 働く가 원형이죠. 働く, 일하다. 그래서 働き蜂 하면은 일벌입니다. 요 刺す에 대해서 그죠? 私は蜂に刺された.刺す가 원형이죠. 刺す. 요거 글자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 刺す 하는 게 찌르다 이런 뜻인데요. 찌르다. 요거 들어가는 글자는 우리 사시미 있죠. 사시미. 사시미 할 때 이 글자 써요. 생선회, 그죠? 생선회, 사시미. 이걸 사시미라고 읽습니다. 생선회인데요. 생선회. 영어로는 raw fish라 그러죠. Raw fish, raw fish. 그 다음에 또 어디에 쓰이느냐면은 자극할 때, 자극. 자극을 받는다 할 때. 자, 이때도 이 글자 씁니다. 刺激라 읽습니다. 刺激. 여기 자극인데요. 영어로는 stimulation, stimulation. 자극입니다. 그래서요, 이 刺す라는 단어를 보시면은 이 사시미하고 刺激 이 두 단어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worm입니다. Worm, 벌레. 그래서 벌레 충자 와가지고 虫입니다. 虫. 어, 앞에서 우리가 虫 들어가는 거는 그 虫歯 있었죠. 그죠? 虫歯. 虫歯. 虫歯는 충치라 그랬어요. 충치. 虫歯. 벌레 먹은, 벌레 먹은 이빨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虫歯가 있었고 또 水虫 하는 게 있었죠. 水虫. 水虫는 그 무좀, 무좀을 얘기했습니다.
자, early bird, the early bird catches the worm. The early bird catches the worm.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早起きは三文の得.早起きは三文の得. 일찍 일어나는 것은 삼몬노 도쿠다. 이 삼몬노 도쿠 요거 자주 쓰는 말이에요. 삼몬노 도쿠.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면은 어, 조금이나마 반드시 이익이 있다는 뜻입니다. 일찍 일어나면은 조금이나마 반드시 어떤 이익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삼몬 들어가는 거는 그죠. 이런 말도 있어요. 니소쿠 삼몬 하는 게 있는데요. 니소쿠 삼몬. 니소쿠 산몬. 니소쿠 산몬. 이건 말 그대로 해보면은 두 다발의 스푼이라는 뜻입니다. 두 다발의, 두 다발의 스푼. 그러니까 수량은 많아도 값은 싸다. 수량은 많은데 값이 되게 쌀 때, 우리 싸구려 할 때 이거 자주 씁니다. 싸구려. 니소쿠 삼몬, 니소쿠 삼몬. 알아두시면은 그죠. 쓰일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은 bite입니다. Bite, 물다, 물어뜯다. 자, bite, bit, bitten 이렇게 바뀌죠. Bite, bit, bitten. 자, 물다 하는 게 이 噛む라고 되어 있는데요. 물, 噛む. 이게 물교자라고 되어 있어요. 물교. 이 왼쪽에 입구변 있죠. 그죠? 입구를 빼버리면은 그 이치자가 되는데, 입구자가 붙어가지고 噛む라고 읽으면은 물다는 뜻입니다. 물다. 그 다음 かじる 하는 거는 갈다는 뜻입니다. 갈다. 갉아먹다. 갉아먹다. 갈다에 해당되는 영어 단어는 G N A W, gnaw. 이때도 G가 소리 안 합니다. 그냥 gnaw, gnaw라고 발음하죠. 갉아먹는 거는 그 설치류, 설치류. 어, rodent라고 그러는데요. Rodent. 설치류. 쥐나 뭐 다람쥐 같은 거 설치류라 그러죠. Rodent. 그래서 かじる 하면은 갈다. かみ 하는 거는 이제 한번 무는 걸 얘기하고요. 一口 한 입, 一かじり 한번 갉아 먹는 걸 얘기하죠. A dog bit the mailman. A dog bit the mailman. Mailman 하는 거는 우편, 우편부, 우편 배달부. 개가 우체부를 물었다. 그럼 その犬が郵便支配人を噛んだ.その犬が郵便支配人を噛んだ. 그 개가 그 우체, 우체부를 물었다. 噛む가 아니에요. 噛む.
I ate a bite of my apple. I ate a bite of my apple. 그럼 나는 사과, 사과를 한 입 베어 먹었다 이거죠. 그래서 私はリンゴを一口かじった。私はリンゴを一口かじった。 나는 사과를 한 입 갉아 먹었다. 말 그대로 하면 갉아 먹었다는 뜻인데, 그죠? 한 입 베어 먹었다. かじる. かじる가 원이에요. 그 다음에 I got several bites but could not catch any fish. I got several bites but could not catch any fish. 이건 이제 낚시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나는 몇 번 그 bite, 몇 번 무는 거를 가졌지만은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何回か食いついたが魚は全く取れなかった。何回か食いついたが魚は全く取れなかった。 몇 번인가, 이 가는 불확실입니다. 불확실. 앞에서도 여러 번 했어요. 그러니까 몇 번인가 食いついたが食いつく란 말인데요. 食いつく.食いつく 이 말은 어, 달려들어 물다 이런 뜻입니다. 달려들어 물다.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그죠? 몇 번인가 달려들어 물었지만 魚は全く取れなかった. 그러니까 물고기는 전혀 잡지 못했다. 전혀 잡지 못했다. 取る인데 그죠? 取る 잡다. 부정형, 가능형 부정형. 取れなかった. 전혀 잡을 수 없었다. 몇 번인가 그 입질은 있었지만, 그죠? 입질은 있었지만 물고기는 전혀 잡지 못했다. 그래서 何回か食いついたが魚は全く取れなかった. 즉, 그 다음은 branch입니다. Branch, 가지, 지점, 지부, 枝, 枝, 이게 가지 지자입니다. 가지지. 나무가지 할 때 쓰는 거죠. 枝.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죠? 우리가 그, 그 먹는 가지 있죠. 그죠? 먹는 가지. 에, 먹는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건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ナス라 그래요. ナス. ナス. 이게 가지입니다. 가지. 먹는 가지 얘기하는 겁니다. ナスビ라 하게 돼요. ナスビ. ナスビ. 그 다음에 영어로는 eggplant.
Eggplant. 계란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가지, 가지 여는 거 보면은 계란처럼 생기죠. 그죠? Eggplant입니다. 자, 枝는 나뭇가지예요. 支点 지점, 支部, 지부, 支流, 지류. The birds are sitting on a branch. The birds are sitting on a branch. 새들이 나뭇가지 위에 앉아있다. 鳥たちが枝の上に座っている。鳥たちが枝の上に座っている。 새들이 그 나뭇가지 위에 앉아있다. 座る,座っている, 앉아있다. They opened a new branch office in Seoul. They opened a new branch office in Seoul. 그럼 그들은 서울에 새로운 그 지점, 사무실, 새로운 지점을 열었다. 彼らはソウルに新しい支店を開いた。彼らはソウルに新しい支店を開いた。 그들은 서울에 새로운 지점을 열었다. 開く가 동사원형이죠. 開く,開く. 열다. 열 개자인데, 그죠? 열 개. 이 열 개자가 읽히는 방식이 開く 말고도, 그죠? 또 다른 게 있으니까 開ける도 있고, 그죠? 사전에 꼭 찾아보시랍니다. 사전에 꼭 찾아보십시오. 開く,開く, 열다. 그 다음에 root하는 거는 뿌리입니다. 뿌리. 그래서 이게 뿌리 근자가 와가지고, 뿌리 근자가 와가지고 내라고 읽습니다. 내. The plant has long roots. The plant has long roots. 그럼 그 나무는, 그 식물은 긴 뿌리를 가지고 있다. 뿌리가 길다. その植物の根は長い。その植物の根は長い. 그 식물의 뿌리는 길다. The love of money is the root of all evil. The love of money is the root of all evil. 이걸 말 그대로 해보면 그죠. 돈을 사랑하는 것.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뿌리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그래서 음, 金銭欲,金銭欲は諸悪の根源である。金銭欲は諸悪の根源である. 금전욕이죠. 금전욕. 금전욕은, 금전욕심. 금전욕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이렇게 왔습니다. 어, 이 제자는 그 여러 제자인데요. 여러 제. 여기, 여기서는 여러 가지 악, 그 諸悪. 이 제자 들어가는 거 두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국자를 붙이면은 우리말 읽으면은 제국이죠. 제국. 쇼국, 쇼코쿠, 쇼코쿠. 이렇게 하면은 여러 나라, 여러 나라를 얘기하고요. 음, 또 제도 해볼게요. 제도. 섬도자 붙여가지고 섬도자. 이렇게 하면은 쇼토, 쇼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섬을 얘기합니다. 여러 섬. 여러 섬. 그러니까 여기서는 쇼악고니까 여러 가지 악이라는 얘기. 여러 가지 악. 모든 악. 그러니까 금전욕은 금전에 대한 욕심. 금전욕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이렇게 한대요. Love of money, love of money. 만약에 love of power 이렇게 쓰면은 love of power. 이거는 권력욕입니다. 권력욕. 권력에 대한 욕심. 우리 앞에서 그죠? Power of love 배웠죠. 그죠? Power of love는 사랑의 힘이었죠. 사랑의 힘. 근데 위치를 바꿔가지고 love of power 이렇게 나오면은 권력욕입니다. 권력에 대한 욕심입니다. Love of money가 와서 이 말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후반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